국방부 군종정책과가 지난 십이일 주한미군 군종장교들과 봉은사를 방문해 우리나라 문화체험 행사를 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올해 처음 실시됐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한국 문화에 대해 궁금했던 미 군종장교들에게 한국의 전통 문화를 소개하면서 한미 군종장교의 교류 활성화 차원에서 뜻깊은 행사가 됐다고 합니다. 손정민 중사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서울 도심에 위치한 전통 사찰인 봉은사에 미군 장병들이 방문했습니다. 사찰 내 이곳저곳을 돌아보는 그들의 발걸음은 경건하면서도 조심스럽지만 눈빛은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처음 향을 피우고 소원을 빌어봅니다. 역사가 깊은 종과 그림, 그리고 불상에 대해 귀 기울여 설명을 듣습니다. 수백 년 된 기와와 단청의 화려한 문양과 색감들을 직접 눈으로 관찰하면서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국방부 군종정책과가 주한미군 군종장교들과의 친선 교류 확대를 위해 실시한 한국 문화 체험 현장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미연합사 군종참모, 와이사키 대령 등 주한미군 군종장교와 군종부사관, 군종병 등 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The, the feeling that I have in uh, this experience is a feeling of unity, a feeling of uh, harmony, and a feeling of peace. In my tradition, this is a sacred season and uh, goodwill and peace towards humanity. And so today I lived that experience. And so it was very, very uh, uh, good for, for me to be here and to learn about this monastery or uh, this temple, and uh, to hear from the monks about their experience.
사찰을 둘러본 후 템플스테이관으로 이동한 미군 장병들은 다소 불편하지만 태어나 처음 가부좌를 틀고 바닥에 앉아 명상을 통해 마음을 수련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어 한국의 전통 차문화인 다도시연을 직접 눈으로 보고 바로 내린 차를 음미하면서 오감으로 한국의 전통 문화를 느끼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한편 국방부 군종정책과는 이번 체험을 통해 한미 군종장교 간의 협력이 더욱 확대되기를 바라면서 향후 피드백을 통한 다양한 한국 문화체험 행사를 진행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손정민입니다.